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제목은 망대 전쟁입니다. 사단은 지금도 24시간 쉬지 않고 오직으로 천명, 소명, 사명으로 우리 후대를 공격하고 있고 사탄의 망대를 현장에 세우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내 염려, 걱정, 내 불신앙, 나의 것으로 싸우고 있는 것을 제가 참 많이 느낍니다. 우리 아이들이 현장에서 초등학생인데도 벌써 담배를 접하고 아주 예쁜 모양으로 담배를 피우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제가 듣고 봤고 또 너무 가까이에 정말 어린아이들이 먹을 수 있을 만큼 곰젤리 모양의 마약들이 더 가까이 와 있습니다. 그거 아이들이 분별력이 있다고 해서 그거를 안 먹게 되는 건 아니거든요. 그런데 우리는 사단은 지금도 이렇게 문화라는 걸 가지고 렘넌트의 삶 속에 계속 파고들고 문화를 장악하고 있는데 나는 지금 무엇으로 걱정하고 염려하고 무엇을 위해서 싸워야 될까 이렇게 질문을 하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답을 주셨습니다. 이 땅에 정말 그리스도 언약 잡은 후대를 망대로 세우고 이 후대를 복음 가지고 정말 이 땅을 복음을 지킬 수 있는 망대로 세워야 된다는 그 말씀을 주셔서 그런데 그 후대를 세우기 위해서는 다른 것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기도했던 다니엘처럼 하루에 한 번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기도하고 예배하는 그 중심이 있는 렘넌트가 바로 망대고 그 후대를 우리 렘넌트 지도자로 남겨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태유치 시기인데요. 태유치 시기에 봤던 거, 들었던 거, 만졌던 거, 말했던 이 모든 것들은 뇌에 각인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평생 동안에 렘넌트의 사상이 되고 이념이 되고 모든 것을 선택하는 기준이 되고 또 이 렘넌트의 수준이 됩니다. 그럼 이 태유치 시기에 무엇을 심어야 될까요? 그래서 오늘 잡은 제목이 태유치 시기에 절대적으로 우리가 싸워야 될 것은 각인 전쟁입니다. 오직 후대에게 그리스도만 각인해야 합니다. 아이고. 그리고 렘넌트에게 그리스도만 뿌리 내려져야 합니다.
오직 세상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로만 체질된 렘넌트가 망대입니다. 이 그리스도로만 각인 뿌리 체질된 렘넌트를 세우기 위해서 정말 렘넌트의 영혼 속에, 뇌 속에, 마음 속에 오직 그리스도만 심어야 되는데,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정말 이 복음의 말씀, 그리스도의 생명의 말씀이 렘넌트의 뇌 속에 들어가야 됩니다. 그러려면 렘넌트가 보는 거, 듣는 거, 말하는 거, 보는 모든 것들을 정말 복음의 말씀으로 바꿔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 태유치 시기에는 렘넌트가 미디어나 세상의 것들을 많이 보지 않게 지켜주는 것이 우리의 역할이고요. 그래서 이 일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제일 먼저 응답받아야 될 게 뭐냐면 우리의 어두운 과거에서 빠져나와야 합니다. 내 어두운 과거와 내 상처 속에 내가 머물고 있다면 그 상처가 때로는 내 기준이 되고 내 수준이 되어서 후대에게 다른 것이 각인될 수 있고 내 것이 각인될 수 있기 때문에, 그 통로이기 때문에 어두운 과거에서 먼저 빠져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과거를 인정해야 합니다. 과거를 인정하는 것이 과거에서 빠져나오는 가장 빠른 방법입니다. 이 과거 속에 하나님은 우리를 영적인 존재로 창조하시고 부르셨는데 하나님과 함께하면서 정말 하나님의 형상으로 이 말씀의 생기를 가지고 하나님과 함께 정복하고 다스리는 축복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인간에게 영적인 문제가 왔습니다. 이 영적 문제는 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인간의 힘으로는 절대 해결할 수 없는 이 문제인데 영적 존재의 축복을 완전히 잃어버린 그 상태가 영적인 문제입니다. 그래서 사단의 손에 잡히고 하나님을 떠난 죄 속에, 원죄 속에, 그리고 사단의 손에 잡히고 하나님을 떠난 이 문제 속에 살 수밖에 없습니다. 이 문제, 영적인 문제에 있는 사람들의 영적인 상태는 항상 상처로 가득 찰 수밖에 없습니다. 이 영적인 축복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이 축복을 찾고자 하는 강한 의지가 있지만 다른 것으로는 채울 수 없습니다. 그래서 태유치 시기 때 부모의 온전한 사랑을 받지 못하고 이 부모의 사랑이 결핍되면 이때부터 사실은 중독의 뇌가 시작된다고 합니다. 이때 결핍된 그 모든 부분이 중독의 뇌를 그 부분에 다른 것으로 채워야 되는 중독의 뇌를 자극하기 때문에 이 어릴 때의 렘넌트들이 영적 존재의 축복을 누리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런 과거를 인정하면 하나님이 주신 과거 속에 내가 겪은 영적 문제, 내 상처, 내가 겪은 그 과거의 많은 어려움들이 감사로 고백되어지는데 그 감사 속에서 하나님이 오늘을 가슴 뛰게 하라고 하셨습니다. 오늘 우리는 무엇으로 가슴 뛰게 해야 할까요? 이 영적 문제와 이 영적인 상태 속에서 우리가 나올 수 없는, 절대로 나올 수 없는 이때에 하나님은 나올 수 있는 유일한 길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구약에서는 피고 신약에는 십자가인데 그 피 언약의 말씀을 오늘 내가 누리는 겁니다. 오늘의 말씀으로 하나님 주신 이 피 언약의 말씀으로 내가 가슴이 뛰고 하나님 주신 이 말씀이 새절개 언약을 통해서 나와 함께 하시고 구원해 주셔서 말씀으로 세밀하게 인도하시는 그 부분을 볼 수 있는 게 오늘의 기도라고 하셨고, 그 기도 속에서 정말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이 피 언약과 그리스도의 십자가 언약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누려질 때 내가 가는 모든 현장, 가정, 만남이 살아나는 오늘의 전도가 누려지게 됩니다. 그러면 오늘을 가슴 뛰게 하는 이 응답 속에서 미래를 정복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미래를 정복하는 방법이 Remnant 지도자를 남기는 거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이 Remnant 지도자, Remnant 전도자, Remnant 중직자, Remnant 지도자를 남기는 겁니다. 하나님 주시는 이 미래를 죄송합니다. 미래를 정복하는 유일한 방법, 우리 후대를 정말 복음 가진 망대로 세우는 이 일을 하나님 기뻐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그리스도의 뿌리, Remnant가 가장 흔들리지 않는 곳에 뿌리 내려야 하는데 그 뿌리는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다니엘 6장 10절을 읽었던 것처럼 시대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복음의 망대를 세운 Remnant 7명을 보니까 그들에게 있는 그 비밀은 다른 비밀이 아니었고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또 다니엘, 내가 늘 섬기던 하나님이, 다니엘에게 다니엘이 늘 섬기던 하나님이 보여졌을 때 그 현장을 정복하고 다스리는 축복을 하나님 주셨습니다. 그래서 다니엘처럼 하루에 세 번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예배하고 기도하던 이 렘넌트를 통해서 그 렘넌트가 늘 섬기던 하나님이 이 땅을 망대로 세워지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망대로 세우는 겁니다. 그래서 렘넌트에게 가장 중요한 건 예배의 망대입니다. 이 예배 속에 렘넌트가 뿌리 내려져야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장 원하시는 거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으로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에 우리에게 가장 큰 행복을 주셨는데, 예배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잠언 9장 7절에 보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렘넌트가 정말 하나님 앞에 신령과 진정으로 마음과 중심을 가지고 예배할 수 있다면, 그 뿌리가 예배 속에 내려져 있다면 이 렘넌트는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망대로 세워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 신명기 6장 5절에 보면 하나님께 마음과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렇게 말씀에 나오고 있습니다. 정말 마음과 뜻을 다해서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이 예배의 축복을 가진 렘넌트, 그리고 요한복음 4장 20절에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이 참된 예배의 망대를 가진 예배에 뿌리내린 렘넌트가 세워져야 됩니다. 예배 전에 우리 어린 태유치의 렘넌트들은 집중력이 굉장히 짧아요. 그래서 예배 전에 막 뛰어다니기도 하고 놀기도 하는데, 정말 렘넌트들이 감사한 건 뭐냐면, 이제 예배 시간이야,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야 하면 바로 자리에 앉아요. 정말 너무 귀한 아이들이에요. 이 아이들에게, 그리고 그래도 집중이 잘 안 될 때는 지금 하나님께 예배하고 우리는 하나님 말씀에 집중해야 되는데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들어오도록 방해하는 존재가 있어. 그러면 우리가 예수 이름으로 사단을 결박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빼앗기지 말자, 이렇게 말해주고 영적 사실을 정확하게 얘기해주면 아이들은 반드시 예배를 승리해요. 정말 우리 렘넌트들이 이 영적인 사실을 들었을 때 절대 사단한테 지지 않으려고 해요. 막 경직돼가지고 난 예배할 거야, 말 시키지 마 이러면서 예배하는데 너무 감사해요, 사실은. 그래서 저희가 예배 때는 렘넌트들에게 영적인 사실 가지고 예배도 드려주고 함께 포럼도 해주고 하지만 진짜 예배는 가정에서부터 시작되거든요. 가정에서 예배를 준비하고 오는 그 시간부터 진짜 예배가 시작되기 때문에 가정에서부터 하나님 만나러 가는 예배 시간이야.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듣고 오자 하고 기도하면서 렘넌트들이 함께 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예배의 망대가 뿌리내려진 렘넌트에게는 말씀의 망대가 세워져야 합니다. 예배를 승리하는 렘넌트들에게 어떻게 하면 한 주간 선포된 이 강단의 말씀이 렘넌트의 가슴속까지 흘러갈 수 있을까? 어떻게 렘넌트의 뇌 속에 영혼 속에 각인되게 할 수 있을까? 이걸 어떻게 뿌리내릴 수 있을까? 어떻게 보고 듣고 말하는 이거를 렘넌트가 계속 만질 수 있게 도와줄까 하면서 저희 선생님들이 매주마다 이 강단 말씀을 받고 묵상하고 기도하면서 이 그림으로 만들어집니다. 아까 보셨던 것처럼 강단 말씀을 그대로 그림으로 바꿔서 매주마다 이제 작품화하고 있는데 그 강단의 말씀 가지고 렘넌트들이 말씀 속에서 그림을 통해서 나에게 주시는 하나의 말씀을 이제 찾기를 원하는데 그 전에 예배 때 그래서 항상 저희는 렘넌트에게 질문을 줍니다. 하나님이 이번 주간에 너에게 주실 말씀이 뭘까? 오늘 말씀 속에서 렘넌트가 만약에 문제가 겪고 있는 친구가 있다면 이 문제는 하나님 뭐라고 하실까? 질문을 통해서 이 예배 전에 이 질문을 하나씩 던져줍니다. 이 질문을 가진 렘넌트들은 반드시 한 말씀을 가지고 있거든요. 한 말씀을 꼭 기억하고 때로는 하나의 그림을 기억하든 그런 걸 이제 보면서 예배가 끝나고 나면 저에게 이제 포럼을 해줘요. 근데 작년쯤 올 초쯤에 이제 오세반하고 제가 이제 포럼을 하게 됐는데 이 오세반 친구들이 뭐라고 하냐면 오늘 하나님이 너의 마음속에 담아주신 말씀이 있니? 이렇게 물어보니까 어떤 친구는 하나님이 내 마음의 주인이에요. 내 중심에는 하나님이 있어요. 이렇게 고백을 하고 또 7세 지난주에 어떤 친구가 이제 지교에서 고백한 게 저는 예배할 수 있는 복덩어리라서 너무 감사해요. 이렇게 고백을 했다는 거예요. 나이는 어리지만 4살, 5살, 6살, 7살 이 아이들도 질문을 주면 그림과 예배 속에서 하나의 말씀을 찾더라고요. 이 말씀을 가지고 같이 포럼하고 이 말씀 가지고 혼자 있는 시간에 기도할 수 있도록 저희가 부모님들하고 소통을 하고 있는데 이 말씀의 망대가 세워지면 그때 기도의 망대가 또 뿌리 내리게 됩니다. 렘넌트가 그런 이야기를 참 많이 하더라고요.
우리가 혼자서 기도를 하는데 질문을 가지고 하나님 주신 말씀을 내 마음에 가졌는데 이 말씀을 생각하는 게 기도잖아요. 근데 이번 주에 하나님 주신 말씀 가지고 기도해봤니? 이렇게 물어보면 한 60%는 이런 대답이 나와요. 엄마가 기도 안 해줬어요. 아빠가 기도 안 해줬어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이제 그게 맞기도 한데 기도는 하나님께 혼자 기도하는 거잖아요. 말씀 가지고. 그래서 렘넌트에게 이렇게 말해줬어요. 혼자서도 할 수 있어. 혼자서도 이때 주신 말씀 가지고 그림 가지고 보는 것도 기도야. 그리고 언약책을 보고 그림을 생각하는 게 기도야. 혼자 할 수 있어. 이렇게 얘기해줬던 렘넌트들은 반드시 그 주간에 혼자서 언약책을 체크리스트를 체크하고 내가 권사님 저 이거 했어요. 이렇게 누렸어요. 그래서 선생님들한테 피드백도 주고 하는 것들을 보면서 아, 정말 어린 렘넌트들도 가능하구나. 우리가 렘넌트에게 한계를 짓지 않고 무한한 가능성을 가진 렘넌트에게 내 기준으로 한계만 짓지 않는다면 렘넌트는 다 할 수 있구나. 이런 부분이 많이 깨달아지면서 혼자서 하나님과 대화도 하고 하나님 말씀 가지고 묵상도 하고, 사실 렘넌트는 글을 못 읽잖아요. 아직 태유치 렘넌트들이 글을 잘 못 읽기 때문에 글로 기도문을 써주면 읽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 글을 그림 안에다가 녹여서 그림을 보면서 기도할 수 있도록 책도 만들어주고 언약책 안에도 기도문을 넣기도 하고 여러 가지 이렇게 개인에 따라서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렘넌트들이 혼자서 하나님이 주신 언약을 가지고 말씀을 가지고 기도할 수 있도록 하루에 한 번, 이 수련회 때 주신 이 말씀 가지고 하루에 한 번 꼭 도전할 수 있도록 저희가 기도의 망대를 세우고 있습니다. 태유치 아이들이 호흡이 되게 어려워요. 호흡하면서 작년에 여름 성경학교 때 목사님이 호흡 미션을 주셨거든요. 그 부분을 아이들이 할 수 있게 도와주는데 아직 후는 잘하는데 들여 마시는 걸 잘 못하고 멈추는 걸 잘 못해요. 아주 짧고 막 숨 넘어가는 애들도 있고, 이 아이들에게 재미있고 즐겁게 호흡을 가르칠 수 없을까 해서 풍선을 같이 불기도 하고, 비닐을 아까 이 비닐 장갑 5개가 나온 게 그 오력을 이 장갑 안에다가 그려 넣었던 거거든요. 그래서 내가 숨을 후 들여 마실 때 오력이 펼쳐지고 다시 들여 마시면 성령 충만 됐다가 다시 후 하면서 오력이 생기는, 이 보는 거 듣는 걸 이 모든 것을 작품을 만들어서 렘넌트가 체험할 수 있도록 혼자서 기도할 수 있도록 저희가 이제 활동을 가지고 미션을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직 그리스도로 체질된 렘넌트를 망대로 세우기 위해서 저희 태유치국에 현장이 있습니다.
태유치 현장에는 지금 Remnant 태유치 지교회가 21개가 있습니다. 이 21개의 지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이 주신 이 말씀이 다시 각 가정으로 흘러가고 부모님과 함께 예배 때 받은 말씀을 가지고 포럼할 수 있도록 그 부분을 심부름하고 있고요. 지교회 21개의 지교회 통해서 흩어져 있다가 저희가 이제 성경학교 준비하면서 확장주일학교라고 해가지고 지교회 흩어진 지교회 지역별로 이렇게 모여서 확장주일학교를 진행했는데 이 지교회 진행 확장주일학교를 통해서 그동안 이 예배와 말씀과 기도의 망대를 세우던 렘넌트들이 불신자 친구를 놓고 기도하고 있는 친구들이 있었거든요. 어린이집에도 예배에 나오지 않는 친구들과 또 하나님 믿지 않는 친구들을 놓고 지교회에서 기도를 하다가 그 친구들을 이제 확장주일학교에 초청하게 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이 확장주일학교에 친구들을 초청해서 렘넌트가 어릴 때부터 전도를 체험할 수 있도록 이 전도의 망대가 체험될 수 있도록 하고 있는데, 어떤 한 친구는 초청된 친구 중에 이제 기존 교회를 다니다가 코로나 때문에 이제 교회를 못 가게 되고 있었는데, 그 친구가 이제 엄마 학교에 먼저 초청되어서 엄마가 왔다가 지교회로 연결이 됐던 친구거든요. 그 친구가 이제 맥추날드 때 예배에 초청돼가지고 왔어요. 그 친구가 이제 확장주일학교에서도 복음을 받고 영접하고 했는데, 이 아이가 굉장히 숫기가 없고 사람들하고 말을 잘 안 하는 친구라고 하더라고요. 얌전하고. 제가 자꾸 말을 시키면 그냥 사회적인 웃음을 계속 이렇게 지어줬던 친구예요. 그냥 억지로 웃어주는 거예요, 저한테. 그랬는데 그 친구가 예배 드리고 그 초청되어서 왔던 날 예배 드리고 집에 가서 엄마, 나 이제 여기 교회 다니고 싶어. 우리 이제 여기 교회로 가자. 이 교회가 너무 좋아. 이렇게 고백을 해주고, 또 한 친구는 우리 어린이집에 그 중국인이 한 분 계세요. 있어요. 그 아이의 이제 고모가 또 초청되어서 왔는데, 이 친구는 예배 드리고 간 날부터 그 다음 예배 오기 전까지 매일 엄마를 시달리게 한 거예요. 다민족교회 가야 된다. 나는 이 교회를 다닐 거다. 나도 주와 다니는 어린이집에 꼭 갈 거다. 이렇게 계속 얘기를 하면서 엄마가 안 올 수가 없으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주에도 또 오셨더라고요. 오늘 아까 뵈니까 아빠랑 같이 또 오셨더라고요. 부부가 같이. 그래서 이 지교회에 흩어져서 매일 친구를 놓고 기도하다가 초청을 해가지고 이 친구에게 복음을 전하는 걸 보여주고, 또 이 친구들이 살아나는 거를 우리 렘넌트들이, 망대로 세워질 렘넌트들이 보고 자라고 있습니다. 또 캄보디아에서 온 친구들에게도 복음을 전하고 지교회로 초청하고요. 또 한 친구는 이제 세교 지역에서 온 친구인데 이 친구들은 이제 초등학생이에요. 초등학생인데 너무 예배가 드리고 싶다고 해서 오게 됐는데 이 친구들은 그 밤마다 귀신이 보이고 무서운 꿈을 꿔가지고 늘 두려웠다는 거예요. 근데 처음 만났을 때 얼굴빛이 너무 어둡더라고요. 그래서 여자아이 남자아이 그 이종사촌 지간이었는데 이 친구들이 무서운 꿈을 꿔요. 한 명은 이제 동생이 저를 너무 괴롭혀요. 저 너무 힘들어요. 이렇게 했는데 그날 복음을 전하고 영접하고 이제 기도에 대해서 잠깐 알려줬어요. 시간이 많지가 않아서 네가 응답받고 싶은 거를 하나님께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면 응답받을 수 있어 하고 이제 그날 예배가 마쳤거든요. 근데 예배가 딱 마치자마자 소파로 가더니 혼자서 이렇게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 되게 깜짝 놀랐거든요. 친구야, 무슨 기도했어? 이렇게 물어보니까 동생이 나를 괴롭히지 않도록 동생 마음을 지켜달라고 기도하고 내 마음이 상처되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했다는 거예요. 그래, 하나님 반드시 응답 주실 거야 하고 그 친구들도 몇 번 만났거든요. 또 복음 받은 즉시 그렇게 기도하는 친구들도 보고 그런 친구들을 또 우리 렘넌트들이 봤다는 것이 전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그리고 태유치국에 237의 응답을 받는 현장이 있습니다. 저희가 매주 강단의 말씀을 작품화시켜서 그림으로 남기고 있고 영적 활동도 작품으로 남기고 있는데 이 작품이 저희가 하려고 한 건 아니었는데 많은 선교사님들이 이 자료를 보시고 자료를 요청하셔서 저희 그림이 선교에 쓰임받고 있어요. 예배할 수 없는 현장 속에 그 그림을 가지고 렘넌트에게 복음을 각인하고 또 언어가 통하지 않는 그쪽의 나라에는 그림이라는 것이 언어잖아요. 이 언어로 그쪽으로 흘러가는 걸 보면서 아, 너 참 너무 감사하다. 하나님이 우리의 이 말씀을 가지고 작품화하는 것을 기뻐하시는구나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렘넌트에게 저희는 1년에 한 번 3명의 선교사를 파송하는데 지금까지 3명의 선교사를 파송했는데 그 3명의 선교사를 파송하기 위해서 렘넌트들은 매달 선교주일에 선교 저금통을 가지고 와요. 그 선교 저금통은 매일 가정에서 동전 100원, 500원, 10원, 1000원 이렇게 넣으면서 보내는 선교사의 응답 받게 해주세요 기도하면서 그 예물이 모여지고 그 예물이 모여진 것이 선교대회를 통해서 또 보내는 선교사로 응답받고 선교사님을 파송하는 237을 살리는 그 응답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태치국의 기도 제목입니다.
여름 성경학교를 준비하고 있는데 여름 성경학교 때 저희가 망대라는 주제를 가지고 진행하는데 이번에 확장주일학교에서는 지역의 망대를 세우는 활동을 했어요. 내 안에 말씀과 기도와 전도의 망대를 가진 내가 지역을 파수하는 망대다. 그래서 수련회 끝나시면 그 작품들을 보실 수 있는데 이렇게 지역이 이렇게 있으면 한 사람 한 사람이 이렇게 지역을 세우는 망대를 이렇게 세워가지고 지역을 삥 둘러서 우리 렘넌트들이 망대를 만들었어요. 지역을 파수하는 망대를 만들었고 이번 여름 성경학교를 통해서는 237 나라를 살리는 선교의 망대를 세우고 그리고 사탄의 망대를 무너뜨리는 영적 활동을 할 거고 그리고 복음 대통령, 복음 엘리트, 복음 성공자, 복음 노벨인의 미래를 살리는 미래의 망대를 또 세울 거예요. 정치, 경제, 사회 모든 분야에 내가 그곳에 갔을 때 망대의 축복을 누리는, 하나님이 살리는 그 망대의 축복을 누리는 활동을 가지고 렘넌트에게 언약을 각인하려고 합니다. 이 시간이 정말 렘넌트에게 망대 언약이 각인되고 뿌리내리고 체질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여름 성경학교 이후에 저희 부모님들 초청할 수 있는 엄마 학교와 또 부모 학교를 저희가 준비하고 있고, 그리고 부모님들 모일 수 있는 독서교실, 그리고 또 우리 렘넌트들이 마음껏 자기의 달란트가 뭔지 잘 모르는 경우가 많거든요. 태유치 시기에는 이런 부분들을 볼 수 있는 장들을 준비하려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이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할 수 있도록 같이 마음을 담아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직 그리스도로 각인 뿌리 체질된 후대를 복음의 망대로 세우며 렘넌트 지도자를 세우는 일에 오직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